인문학으로 직장인의 고민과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인문학이 여러분의 출근길을 가볍게 만들어 드립니다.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사십일 화 빨리 성공하고 싶을 때.
안녕하세요. 어쩌다 철학자 이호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설픈자유인 장춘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작두 강동구입니다.
예, 다들 잘 지내셨죠?
네.
예.
예, 예. 벌써 저희가 사십일 회네요. 그죠?
그러게 말입니다.
예. 우리 그 인천 작두님은 삼십일 회부터 참석하셨나요?
그러니까요. 예.
어, 그래. 벌써 십 회가 되었고, 우리 자유인님은, 그죠?
음. 예, 예.
예.
네.
사십일 회부터 이제 사십일 회까지 왔는데, 어쨌든 사십일 회를 맞이한 소감이 어떠십니까?
사십일 회, <laughs> 사십일 회째네요. 네. 네, 뭐, 이 정도는 이제 소감이라고 할 것도 없는 것 같고요.
아, 아, 예.
그냥 일단 백 회를 빨리 <laughs> 찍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뭔가 부담감이 사라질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요?
네.
어. 어떻게 사십 회 넘기면서 좀 생각만큼 잘 된다고 생각하세요? 어떠세요?
글쎄요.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꾸준히 관심 갖는 분들도 조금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긴 한데 기왕이면 그래도 점점 점점 좀 좋아지기를 기대하는데 상당히 오랜 기간 정체 기간을 <laughs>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예. 그죠? 예, 예, 예. 저는 한 사십 화쯤 되면 뭐 그냥 대박 날 줄 알았어.
근데 뭐, 네. 네.
근데 그게, 그죠? 우리가 잘 못해서인지 내가 기대가 너무 컸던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어쨌든 뭐, 네.
세상 일, 세상 일 내 맘대로 안 돼요.
어, 그죠?
<laughs>
<laughs>
뭐 지난번에도 그런 거 신경 안 쓰기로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어, 그죠? <laughs>
<laughs> 네.
어쨌든, 그죠? 말은 그렇게 했어도 마음 한켠에는 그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오늘 주제를 아마 꼭 뭐 이런 걸 염두에 두고 한 건 아닙니다만 빨리 성공하고 싶을 때라고 주제를 잡아봤습니다.
네.
그 두 분은 혹시 젊은 시절에 뭐 지금도 그렇겠지만 빨리 성공하고 싶었던 적이 있었습니까? 작두님 어떠세요?
어, 예, 이- 다 그러지 않을까요?
언제 그런 게 좀 강했, 강했나요?
예.
특히 아, 나 이럴 때 좀 빨리 성공하고 싶다.
뭐 성공의 기준이 뭔가에 따라 좀 그렇긴 한데, 아, 이게 되게 그 비밀스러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제가 아내하고 결혼하기 전에 한 이 년 동거했잖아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큰 성공보다는 경제적 독립, 안정 이걸 좀 빨리 만들어야 된다.
예. 어.
뭐 이 생각이 되게 좀 강했죠.
아, 그러시네요. 어, 그러네요.
예.
그죠? 형수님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죠? 뭐 믿고. <laughs> <laughs> 그죠?
어, 그 사람 인생의 최대의 실수지요, 뭐.
네. 아, 그러네요. 그죠?
두 분이 같이 작두를 타고 계셨군요.
예. 그러니까
<laughs>
아, 아,
그죠?
저는 혼자 타고 계신 줄 알았더니,
예.
맞아요. 예,
네.
자, 뭐 누군지 모르겠지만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같이 타고 있었어요.
그 자유인님은 뭐 젊었을 때 좀 아 이럴 때 좀 빨리 성공하고 싶다 뭐 이런 느- 생각 이런 것들이 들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어, 글쎄요, 뭐 이렇게 성공이라기보다는 그냥 빨리 이런 경제적인 부담에서 벗어나고 싶다.
네. 어. 음.
뭐 이런 거.
음.
그러니까 일을 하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데 지장이 없는 상태가 빨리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러네요. 그죠? 예.
뭐 제일 중요한 이유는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됐을 때 해야 되는 일보다 하고 싶은 일을 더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아닐까.
음. 아, 빨리 성공을 해야 좀 지긋지긋한 일은 안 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에 집중하겠다.
네. 그렇죠.
뭐 이런 순수한 생각이 있으셨군요.
네.
그죠?
돈으로부터 자유롭고 싶은 거네.
어, 그죠?
네,
예.
예.
그렇죠.
저는 젊었을 때 언제 성공하고 싶었냐 이러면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이성, 여성이 <laughs> 내가 좀 별 볼 일 없다고 별 본체 만치 할 때, 아, 좀 빨리 성공을 해서 <laughs> 이런, 이런 일을 안 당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한 적은 있던
어,
음.
것 같습니다.
예.
꼭 성공만의 문제는 아니었을 수도 있는데.
아, 그죠?
<laughs>
근데 옛말에 그 빨리 성공하는 거에 대한 경계 얘기가 있었잖아요.
네.
인생에서 뭐 피해야 될 세 가지 뭐 이런 얘기들 우리 입으로 많이 했잖아요.
어, 어,
소년 등과하는 거, 그다음에 중년에 상처하는 거, 노년에 궁핍한 거.
예, 예. 아, 음.
이 이 세 가지는 피해야 된다 막
그렇죠.
네네.
이랬는데 너무 일찍 출세 대부분 그런 거 아니에요?
예.
그 법학과 학부 시절에 사법고시 합격하고 그리고 빨리 뭐 판검사로 나가고 뭐 이러면 거만해진다.
어, 사법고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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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오케이. 예. 예.
뭐 이래서 많이들 얘기했죠.
그렇죠. 근데 만일 소년 시절에 등과할 수 있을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등, 그런 기회가 주어지면 안 하시겠네, 그럼 자, 작두님.
예. 음. 아, 그렇진 않죠. 음.
아, 그렇진 않죠. <laughs> 어쨌든 그죠? 뭐 너무 빨리 하면 위험하다 이런 말씀 주셨고, 근데 이제 개인마다 성공의 기준은 조금 다를 것 같아요, 그죠?
능력이 안 된 거지. 예, 예. 음, 음.
근데 이런 거 있으세요? 내가 아는 주변 사람 중에 아, 저 사람 정도면 내가 보기에 성공했다고 생각된다 이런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게 시간이 가면서 많이 좀 바뀐 것 같은데, 어, 우리 보통 한 세 가지 정도의 대표적인 욕망하면 부, 명예, 권력 뭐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 안에서 대부분 머무르는 것 같은데 제가 예전에 어, 한 정유회사의 그 차장으로 정년퇴직하신 분이 계셨어요.
예, 어, 예, 예,
근데 뭐 직장 생활하면서 직급으로 보면 뭐 대단한 건 아니었는데 정년퇴직하면서 퇴직하기 전에 아들 하나는 결혼하고 취업도 됐고 딸 하나는 자기가 정년 퇴직하기 전해에 그 정유사에 입사했어요.
음, 예, 예, 네. 예. 입사를, 오, 예.
예, 예.
성공한 인생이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부모로서 할 만한 책임을 웬만큼 다 했다.
예.
예, 이런 생각인 거예요.
예. 어, 예.
뭐 이 정도면 성공한 거 아닌가요?
그쵸.
예.
사실 차장이란 직급으로 정년까지 가기 결코 쉽지 않은데, 그죠?
쉽지 않죠.
예.
예.
더군다나 정유회사니까 일반 회사보다, 그죠?
예, 예, 예.
페이도 좀 많을 것 같고, 그죠?
그렇죠. 예.
예, 그러네요. 자유인님은 뭐, 아, 이쯤 되면 성공한 사람이다라고 주변에 판단하신 사람이 있으신가요?
저야 뭐 철학자님 외에는 딱히.
<laughs> 나 빼. <laughs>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쓰잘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죠? <laughs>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좀 누구나 성공을 바라고 또 더더군다나 뭐 늙어 죽기 직전에 성공하는 것보단 조금 빨리 성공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을 것 같아서 주제를 빨리 성공하고 싶을 때라고 잡아봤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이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쨌든 오늘 주제가 성공과 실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성공한 인생을 살길 원하죠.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앞에서 언급, 잠시 언급했지만 도대체 인생에서 성공이란 뭘까? 다시 말해 인생에서 뭘 가져야 성공할까? 자유님 어떻게 보세요?
음, 뭐 일반적으로는 뭐 가장 뭐 돈, 권력, 아까 우리 작두님도 얘기하셨지만 뭐 이런 것들이 성공인 것 같은데 저는 늘 일관된 것 같은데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무엇인가 이런 것 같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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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람. 예. 그죠? 어.
네.
음.
그죠. 하고 싶은.
저도 뭐 똑같은 의견 같은데 꿈을 이루면서 가는 삶이 뭐 성공한 인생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예. 음. 예.
네.
그죠? 어. 그냥 뭐 저는 어릴 때 꿈이 뭐냐 이러면 커서 어른이 되는 게 꿈입니다. 이러면 꿈 이룬 건가요?
어, 그건 뭐 아- 아주 어,
<laughs> 그죠? 예. 근데 뭐 말씀하신 대로 사람들한테 성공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세속적인 기준을 성공의 척도로 내세우죠. 재산은 얼마나 모았는지, 또 뭐 사회적 지위는 어떤지, 또 자녀는 잘 키웠는지 등으로 성공 실패를 판단을 합니다. 뭐 표현 방식에는 조금씩 차이가 날지 모르겠지만 대부분 부나 귀의 범위를 크게 벗어나지 않죠. 그렇다면 부와 귀, 그러니까 부귀를 얻어서 성공한 사람, 다시 말해서 많은 재산을 모으고 높은 지위를 얻은 사람은 그것 때문에 행복해 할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뭐
성공과 행복이 반드시 일치될까요? 그건 음,
그렇죠. 예.
<laughs> 아니죠, 그죠?
어, 그건 아닐 것 같아.
예, 그죠?
음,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재산이나 지위를 가져도 그것이 행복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말한 그런 것들은 행복을 위한 여러 요소 중에 한 가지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좀 정확히 말하면 물질적 부와 사회적 지위는 삶을 좀 풍족하게 만드는 데는 도움을 주죠. 하지만 그것이 곧 행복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왜 주위를 보면 재산도 많고 사회적 지위도 높은 사람이 오히려 불만족스러워하거나 불행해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외려 많은 재산 때문에 가족끼리 싸우는 경우도 있고요. 뭐 소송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죠? 또 높은 지위에 오른 사람이 그 지위 때문에 더 높은 분들의 눈치를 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그 그룹에 다니는 네, 오너가 아니고 그냥 경영인 중에 사장 위치에 오른 사람하고 신입사원하고 오너 눈치를 누가 많이 볼까요?
뭐 당연히 <laughs> 예?
<laughs> 그죠?
가까이 있는 사람.
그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실제 그, 그 물질적 부나 사회적 지위가 이제 행복과는 다이렉트로 연결되진 않죠. 부잣집일수록 가족끼리 재산 때문에 싸우기도 하고 심지어 소송까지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돈을 별로 안 모읍니다. 소송할까 봐. <laughs> 그래서 저희 집같이 돈이 없는 집에서는 소송까지 갈 일은 거의 없습니다.
어.
또 조직에서 높은 지위에 오른 임원들일수록 오너의 눈치를 더 많이 봅니다. 앞서 얘기했지만 신입사원이 오너 눈치 보는 경우는 극히 드물거든요. 이처럼 우리가 흔히 성공의 척도라고 생각하는 부나 지위 이런 것들은 그 속성상 아무리 많이 가졌다 하더라도 만족감이나 행복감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가진 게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이 가지려 하고 높은 자리에 오르면 오를수록 더 높이 오르고자 하는 욕망이 있기 때문인데요. 요컨대 이제 경제적 부나 높은 지위를 얻는 것만이 성공이나 행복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근데 뭐 이렇게 그러면 뭐 돈을 안 번다고 그러면 행복한 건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예, 그것도 아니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뭐 각자가 뭐 판단을 해야 되겠지만 성공에 대한 관점을 좀 바꾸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음.
흔히 왜 우리 인생을 여행에 비유하지 않습니까? 그죠? 인생을 여행이라고 본다면 우리는 삶의 의미도 좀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여행에서는 최종 목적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과정에서 얼마나 즐겼는지가 중요하거든요. 뭐 경험하셨겠지만 다들 뭐 좋다고 해서 간 유명한 여행지가 뜻밖의 별로인 경우도 있고 또 뭐 별로 유명하지 않는데도 가보면 되게 만족스러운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여행 많이 다니는 작두님 어떻습니까?
아이 뭐, 뭐 백 퍼센트, 만 프로 동의합니다.
<laughs> 그죠? <laughs> 그죠?
예.
또 인생을 여행에 비유한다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목표한 바를 이루었다라는 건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제 우리 여행에서 목적지에 도달했다라는 건 이제 곧 여행이 마무리된다라는 <laughs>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인생에서도 목표를 이루었다면 어쩌면 인생이란 여행도 거의 마무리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보자면 인생이란 여행에서는 오히려 원하는 걸 이루지 못한 쪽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야만 그걸 이루기 위한 여정, 여행의 과정을 계속 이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어쨌든 뭐 그것도 재밌는 뭐 하나의 관점이긴 하네요.
네.
원하는 것을 모두 이룬 사람 같은 경우에 어쩌면 인생이라는 여행도 끝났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뭐 이런 것 같으네요.
그쵸? 예, 예.
네.
음, 그쵸.
그래서 인생은 미완성.
어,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laughs> 물론 뭐 딱 도착하고 나서 또 다른 목적지를 정하, 정한다면 끝이 아니겠지만 나는 이제 모든 것을 다 이루었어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분의 인생도 끝나간다고 봐야 됩니다. 제가 그 대학원에서 박사 이제 공부를 같이 하다가 제 후배 중에 이제 비슷한 시기에 이제 박사를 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저보다 공부를 좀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결국 이제 대학의 교수 자리를 정식으로 이렇게 했죠.
예.
그럼 저한테 와서 이렇게 그 술을 한 잔 먹으면서 이러는 거예요. 선배, 저는 이제 인생에서 이루을 걸 다 이루었습니다. 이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속으로 지랄하고 있네 <laughs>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 가끔 번아웃이라는 표현 쓰잖아요.
예.
근데 이 버- 번아웃이 자꾸 실패하고 안 되는 경험 때문에 오기도 하지만 뭔가를 딱 성취하고 나면 그 다음에 번아웃 되는 경우도 또 되게 많다고 그래요.
네. 그렇죠. 그죠? 어. 보통 뭐 가수들이나 배우들이 연극이 끝나고 난 다음에 관객들 떠난 텅 빈 무대 위에서 그죠? 공허함을 느끼는 거 이런 거랑 비슷하죠.
그렇죠. 예.
그죠? 예. 주역이란 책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항룡유회. 이 말은 하늘 끝까지 날아오는 용이 후회한다라는 뜻입니다. 이 구절은 이카루스의 날개 이야기와 비슷한데요. 잘 알겠지만 하늘을 날고 싶어하던 이카루스는 양초로 만든 날개를 달고 하늘 높이 올라갔다가 너무 높이 올라가는 바람에 날개가 이제 태양열에 녹아서 추락하고 말죠. 그죠? 황룡, 항룡유회라는 말도 부귀영달이 극에 다른 사람은 이제 쇠퇴할 위험만 있으므로 조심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살면서 최고 높은 곳까지 올라가면 이제 떨어질 일만 남기 때문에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항룡유회의 감정은 실제로도 우리가 흔히 경험하는 것이기도 하죠. 왜 등산 같은 걸 이제 많이 하잖아요. 산을 이제 힘들게 올라도 정상에 딱 도착하면 잠시 동안 아 좋다 이러면서 환희를 맛보지만 이제 그 다음부터 남아있는 건 내려올 일만 남아있잖아요. 그죠?
이처럼 우리는 뭔가 원하는 바를 이루었더라도 잠깐 동안의 행복감을 맛보고는 허탈감이나 권태에 빠진 경우가 있는데 바로 이런 경우에 해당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높이 올라가도 뭐 후회를 하게 된다 이런 것 같고 뭐 경계해라 이런 얘기 같은데 그래도 일단 높이 한번 올라가 보고 후회하고 싶기도 한데 <laughs> 뭐 그렇다고 뭐 성공하지 않, 말아, 않는 것도 좋은 거 아닌가?
네. <laughs> 물론 그렇긴 하죠. 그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어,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인공이 그렇다고 해서 성공을 바라지 않고 사는 건 가능하냐 이러면 그건 인간 본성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최종 목적지만을 향해 달려가는 건 좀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늘 높이 올라간 용이 후회하듯이 인생에서도 목적한 바를, 바를 얻어서 최고의 자리에 선 사람도 기대한 만큼 만족스럽지 않을 때가 많거든요. 이제 정상에 이런 사람은 이제 내려올 일만 남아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올라가란 얘기인가요?
예.
아니면 내려오란 <laughs> 얘기인가요? 그죠?
<laughs> 그죠? 좀 애매하죠. 예, 예, 그죠? 예.
중간까지만 갔다가 내려와서 뭐 술 한잔 하란 얘기인지 모르겠네, 그죠?
그죠? 예. 주역에서도 뭐 딱히 항룡유회라는 구절을 가지고 뭐라고 얘기는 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항룡유회라는 구절은 우리로 하여금 인생에서의 성공과 실패 또는 완성이냐 미완성이냐라는 거에 대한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어 주는다는 데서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사람들은 대체로 실패보다는 성공을, 또 미완성보다는 완성이 더 좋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제가 논의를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좀 극단적인 두 사람을 대비, 대비시켜 볼게요. 여기에 이제 두 사람이 있는데 첫 번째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살면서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고 대부분 내가 원하는 걸 얻는데 성공했어 라고 주장하고요. 반면에 두 번째 사람은 나는 살면서 내가 원하는 걸 얻는데 대부분 실패했어 라고 말합니다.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성공적인 인생을 산 걸까요?
글쎄요, 뭐, 네.
모든 것을 얻는데 성공한 사람과 대부분 실패한 사람.
일단 뭐 내용상으로 보면 첫 번째 사람이 성공했다고 주장하니 <laughs> 그죠?
그쵸?
그 사람이 성공한 거겠죠?
<laughs> 그죠? 어, 일반적으로는 뭐 그렇게 생각되시죠.
네.
그죠?
네.
근데 단정할 수만은 없습니다. 이제 인생을 살다 보면 성공과 실패가 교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재미난 점은 인생에서 실패도 전혀 한번 하지 않고 성공하는 경우는 크고 중요한 일보다는 좀 사소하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일 때가 대부분입니다. 가령 아침에 실패 없이 제 시간에 일어났다거나, 그죠? 실패 없이 제때 지하철을 탔다거나, 실패 없이 제 시간에 직장에 도착했다거나 하는 것처럼 사소한 일에 대해서는 실패 없이 성공을 하죠. 반면에 인생에서 크고 중요한 목표는 대부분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죠.
수험생이 자기가 원하는 명문대에 진학하거나, 그죠? 또 취업준비생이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좋은 직장에 취직하거나, 또는 미혼자가 잘생기고 돈 많고 성격 좋은 이상형의 배우자를 만난다거나, 뭐 과학자가 노벨상을 수상한다거나, 이처럼 크고 중요한 일에 대해서는 대부분 실패하고 말죠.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죠.
예.
네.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들은 수능 보면 거의 절반 이상이 실패를 맛보지 않나요?
그렇죠.
예.
그러고는 스카이, 흔히 명문대라고 얘기하는 스카이 다니는 친구 중에는 재수한 친구들이 재수 안 한 친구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렇죠.
다 실패 끝에 거기로 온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진짜 중요한 일은 실패한 일이 많기 때문에 인생에서 실패가 거듭된다고 해서 지나치게 낙, 낙담하거나 체념할 필요 없습니다. 크고 중요한 일은 대체로 실패를 하거든요.
예.
우리가 이 그 출근길 인문학 이 팟캐스트에서 일 등을 하는 거, 이거 대부분 실패를 하죠. <laughs> 크고 중요하니까. <laughs> 그죠? 또 나만 실패를 반복하는 것도 아닙니다. 알고 보면 우리 사람들의 인생은 대체로 실패의 연속이거든요. 특히 이제 크고 중요한 일에 대해서는 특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인생이 성공한 완성 상태가 아니라 실패한 미완성에 가깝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실패한 미완성이란 말이 사실 좀 애매한 말이기도 한 것 같은데 미완성에 약간 무슨 실패가 있을 수 있나라고 하는데 어쨌든 의미는 대략 알 것 같긴 한데 대부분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 이런 얘기시네요.
그렇죠. 형용모순처럼 들리기도 하죠. 그죠? 예, 맞습니다. 그죠? 그렇죠. 그죠? 우리가 실패한 미완성에 대해서 절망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우리가 관점만 바꾸면 그 실패한 미완성도 긍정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실패한 미완성에 대해서 실패했구나라는 생각보다는 미완성이라는 데 좀 방점을 두면 오히려 현실을 긍정할 수도 있습니다. 미완성이기 때문에 인생의 끝이 아니라 아직 여행의 과정 중에 있는 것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늘 끝까지 도달한 용이 아니라 아직 좀 치고 올라가야 될 하늘 공간이 더 많이 남은 용이거든요. 한마디로 후회할 일보다는 도전할 일이 더 많은 인생이다. 이렇게 보면 더 좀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뭐 실패보다는 어쨌든 미완성이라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라 이런 얘기신 것 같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사실 뭐 한 사람의 인생을 두고 뭐 성공한 인생이니 실패한 인생이니 또는 뭐 완성이니 미완성이니 하는 건 우리의 관념 속에 존재하는 개념일 뿐입니다. 여행 중인 사람은 아직 성공이나 실패, 뭐 완성이나 미완성을 논할 단계는 아니거든요. 진정한 평가는 언제 내릴 수 있느냐 이러면 그 여행이 완전히 마무리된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또 인생에서 목표에 도달하는 것보다는 그곳에 이르는 과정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목적지에 빨리 가려고 질주하느라고 아무런 구경을 하지 못한 여행보다는 조금 늦더라도, 그죠? 주변에 핀 꽃들이나 푸른 하늘 이런 걸 감상하면서 천천히 가는 여행이 더 즐겁고 유익하고 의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뭐 급하게 막 다녀오다 보면 뭐 과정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잘 기억도 안 나고 갔다 왔는지도 나중에 기억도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죠? 예, 맞습니다. 예, 그죠? 예.
네.
모름지기 여행은 급행보다는 완행 이런 게 이제 좀 운치 있는 법이죠. 인생이란 여행도 마찬가지 같아요. 인생이란 여정도 곱게 뻗은 고속, 고속도로를 무작정 달리는 게 아니라 좀 꾸불꾸불한 길을 음미하며 걸어가는 게 좀 더 풍요롭습니다. 그 고속도로는 속도나 효율성만 중시하는 공간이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길 같은 건 다릅니다. 길은 길 그 자체로 의미가 있는 거죠. 길에서는 코스모스를 만나기도 하고 때론 가다 보면 함께 걷는 친구를 만나기도 하죠. 그죠? 또 그 과정에서 자기를 좀 성찰해 볼 수도 있고 세상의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해서 성공한 인생처럼 고속도로를 달리는 인생보다는 조금 늦더라도 인생을 음미하면서 천천히 걷는 길이 훨씬 더 좋은 인생 여행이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각자 스스로한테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지금 성공을 향해 고속도로를 달, 질주하고 있는지 아니면 주변을 천천히 음미하면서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봤으면 싶습니다. 예.
음. 뭐 성공이냐 실패냐보다는 인생을 살면서 얼마나 많이 좀 음미하느냐, 뭐 이런 게 중요하다, 뭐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그 천상병 시인의 이야기도 생각이 나는데요.
예.
왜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귀, 귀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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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소풍을 끝내고 하늘로 돌아가서는 아름다웠노라 라고 말할 수 있는 삶을 사는 것.
네.
이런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그죠? 방금 얘기한 게 그 천상병 시인의 귀천이란 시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네, 좋습니다. 그럼 뭐 마무리하죠. 그죠? 마지막 한 줄 평 시간입니다. 각자 한 줄 평 부탁드릴게요. 작두님부터 할까요? 네.
아, 성공과 행복이 항상 일치되지 않는 건 거라면 성공보다는 행복을 지향하는 삶이 됐으면 좋겠다.
네. 아, 성공보다는 행복이 중요하다 이런 시네요. 그죠? 자유님. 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성공 여부가 아니라 얼마나 즐거웠는가이다.
어, 그죠? 이제 행복이 아니라 즐거움. 그죠? 뭐 행복과 즐거움도 좀 유사하긴 합니다. 그죠?
음.
좋습니다. 오늘은 빨리 성공하고 싶을 때라는 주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너무 빨리 성공하는 것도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니죠. 항룡유회라는 말처럼 하늘 끝까지 날아오른 용은 이제 더 이상 그죠? 후회할 일밖에 남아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인생에서 성공과 실패는 단정지어 평가하기 어렵습니다. 진정한 평가는 인생이라는 여행이 끝나야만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목표에 도달하는 그 자체보다는 그 과정 중에 뭘 음미하고 즐겼는지가 더 중요하죠. 성공을 위해 아무것도 구경하지 못한 인생보다는 조금 늦더라도 세상을 감상하면서 즐기는 인생이 더 성공한 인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것으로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사십일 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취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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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be right by your side. I'll be right by your side. Tell me you'll stay. I'll be right by your side. I'll be right by your side.